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딱한수 시간입니다. 자, 오늘 문제 굉장히 재미난 이러한 문제인데요. 자, 이 형태 흑으로 흑이 먼저 둬서 흑돌을 살리는 이런 문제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는 동안에 벌써 문제를 풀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실 텐데요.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한 문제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제 돌아가셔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일단 흑은 중앙에 한 집이 있으니까요. 요 상변에다가 한집을 만들어야죠. 그래서 여기서 이게 이제 흑의 첫 번째, 정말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여길 붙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붙이는 수죠. 계속해서 백이 찌르면은 단수, 단수 치고요. 따내면 뭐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이게 흑이 살게 되고요. 또 백이 여기에서 따내면은 흑이 단수 치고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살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흑이 쉽게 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흑이 여기 붙였을 때 백에게는 정말 멋진 이러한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이렇게 붙였을 때 백은 이제 A나 B가 아니라 이렇게 젖히는, 이 수를 둘 수 있는데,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쳐서 패가 나게 되고요. 또 흑이 이걸 이으면은요, 이렇게 백에 끼우고 이으면 꽉 이어서 요거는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붙이는 건 젖혀서 패가 나게 되는데 이거는 실패입니다. 그래서 흑은 반드시 그냥 살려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흑이 여기 틀어 막는 것도 이것도 안 됩니다. 백이 붙이는 수가 있어서 계속해서 이거 둔 다음에 있는 거는 꽉 이어서 여기를 단수 칠 수가 없죠. 흑돌이 자충이 되니까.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백이 따내면은 이 흑돌이 다 잡히게 되고요. 또 여기서 이렇게 먹여치는 건 백이 딱 따내면은 그냥 다 연결이 돼버립니다. 자, 이런 거 정말 착각하기 쉬운 이러한 상황인데, 자, 흑은 여기에서 아주 멋진, 이런 수단이 있습니다. 자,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이렇게 나릴자로 달리는 수입니다. 일단 흑은 들여다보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 자, 계속해서 백이 이어준다고 하면 이제 틀어막습니다. 그럼 아까 이제 흑이 그냥 붙였을 때 백이 젖히는 이 변화가 사라지게 되죠. 계속해서 백이 찌르면 흑이 단수 치고요. 이으면 요렇게 둬서 요거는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뒀을 때 백이 미는 거는요, 흑이 치받고 요렇게 두는 건 단수 쳐서 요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되기 때문에 요것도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백이 붙이는 이수 이게 있는데, 그럼 올라오고요. 이렇게 되면은 요것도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는 순간 어떻게 백이 변신을 해도 안 되는데요. 이으면 틀어막고요. 이거 둔 건 틀어막아서 흑이 살게 되죠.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흑돌들이 완전히 포위당해서 갇혀 있는데요. 하지만 흑은 요 잡혀 있는 흑돌 석점을 활용해서 아주 멋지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 또한 이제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여기에서 흑이 이런 건 이제 단수치고 이렇게 끊는 거는 이거는 안 됩니다. 백이 틀어 막으면은 잡히게 되죠. 자, 일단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렇게 끊는 수가 정수인 정답인데, 백이 이제 단수 칠 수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있죠. 근데 이쪽으로 단수 치는 거는 흑이 나오고요. 따내면 이렇게 단수 쳐서 백돌들이 잡힙니다. 그래서 흑이 이거를 끊을 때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계속해서 흑이 빠지면은 또 백이 단수를 칩니다. 여기서 백이 이렇게 흑 한 점을 단수 치는 거는 흑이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낼 때 이렇게 단수를 쳐버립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이제 빠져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백은 이렇게 틀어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도 수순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보신 수가 바로 이렇게 뛰는 거, 요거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만약에 이제 백이 이렇게 따내면은요, 젖혀서 넘어가서 위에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고요. 이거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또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흑이 빠져서 이 백돌 5점이 마찬가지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백에게 아주 멋진 이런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바로 이렇게 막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치면 따내고요. 이거 넘어가려고 해도 이렇게 되면은 이건 비기 돼가지고요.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끊고요. 이렇게 둔 다음에 이걸 뛰는 것이 아니라 흑은 이렇게 젖히는 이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있고요. 이렇게 단수 치는 건 옆에서 단수 치고 따낼 때 아래쪽으로 빠져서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수 치는 거 말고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수도 있는데 이때 차분하게 그냥 빠지는 수가 좋죠. 계속해서 단수 치면은요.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내면은 흑이 따내서 흑돌들이 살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이제 흑이 이 백돌들을 잡고 살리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이건데, 자, 여기서 이제 흑이 그냥 단순하게 백을 이런 식으로 잡고 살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흑이 그냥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잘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일단 흑의 첫 번째 수는 그냥 빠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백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빠지는데요. 여기서 흑의 수순이 중요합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흑이 그냥 따내는 거는요. 따낼 때 이렇게 붙여서 흑돌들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거 빠지고 백이 이렇게 뒀을 때 따내는 것이 아니라 이쪽 여기서 가만히 단수를 치는 수가 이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따내고요. 또 이렇게 먹여치면은 이거 둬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빠지고 이렇게 단수를 치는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